여성가족부가 존재하는 이유? 헌법에 여성 우대 써 있으니까. 한쪽에선 평등을 말하지만 한쪽에선 특정 성별만 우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성은 저희 태어나기도 전부터 있었던 법 때문에 복지에서도 법에서도 사회적 인식에서도 불리한 위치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안녕들 하십니까? 남성부 찬호박입니다. 반갑습니다. 헌법은 모든 법의 뿌리입니다. 이 나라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법은 헌법의 틀 안에서만 존재할 수 있고 모든 판결도 헌법을 기준으로 이루어집니다. 헌법은 국가의 철학입니다. 국가가 누구를 지켜야 하는가, 국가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그 근본을 정해놓는 법이 바로 헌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꾸는 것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대통령이 찬성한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국회가 과반 찬성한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국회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하고 더 나아가 국민 투표까지 이루어져야 바꿀 수 있는 게 헌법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헌법이란 굉장히 무겁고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그런데 그 헌법 안에 아주 오래전부터 이상하게도 박혀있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국가는 여성을 우선 보호하라 라는 조항. 헌법 제삼십이 조 사 항. 국가는 여자의 고용에 있어서 균형적인 기회를 보장하기 위하여 노력하여야 하며 근로조건에 있어서 남녀의 평등을 보장하여야 한다. 헌법 제삼십사 조 삼 항. 국가는 여자의 복지와 권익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여기엔 모든 국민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양성도 아니고요. 오로지 여성만이 적혀 있습니다. 이 조항들은 말이죠, 천구백팔십 년 제오 공화국 당시 삽입된 건데요. 이후 제육 공화국에도 별다른 논의 없이 그대로 계승이 됐어요. 그 시대는 지금이랑 매우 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제 참여율은 사십 퍼센트가 채 안 됐고 전문직 여성의 비율은 십 퍼센트가 안 됐으니까 정치권, 언론, 기업 등 모든 분야에서 여성은 철저히 소외되어 있었고요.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남성보다 월등히 적은 금액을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나서서 여성을 보호해야 된다는 발상, 그리고 그 헌법 조항은 실제로 의미가 있었고 또 진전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현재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여성의 고등교육 이수율은 칠십칠 퍼센트로 남성보다 높고요. 이십에서 삼십 대 공공기관 채용에서 여성 비율은 오십 퍼센트가 넘은 지 옛날입니다. 심지어 여성이란 이유로 가산점을 받고 여성이란 이유로 공공지원 우대를 받습니다. 이제는 여성이란 보호받아야 되는 약자가 아니라 많은 특권을 누리고 있는 다양한 제도적 혜택을 받고 있는 집단이 이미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헌법에는 아직도 여성을 우선 보호하라는 조항이 남아있는 거예요. 헌법이 여성만을 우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근처에 있는 사회와 법과 불공정함이 여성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성가족부가 존재하는 이유?
헌법에 여성 우대 써 있으니까. 미혼모는 수억 원대 지원을 받지만 미혼부는 출생신고조차 못하는 이유? 헌법에 남성 보호는 없으니까. 취업 현장에서 여자라면 가산점을 받지만 군대를 갔다 와도 군 가산점은 없는 이유? 헌법이 여성만을 위한 구조이니까. 법원에서 남성이 성범죄 무고를 당했을 때 오히려 피의자 취급받는 이유는 헌법에 남성을 보호하라는 조항이 없으니까. 가정폭력에서 남자가 피해자로 인정받기 어려운 이유는, 청년 남성이 병역 의무를 지고 있음에도 어떠한 혜택도 없는 이유는 헌법은 그들의 불이익을 전혀 문제 삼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평등의 뿌리는 전부 헌법입니다. 왜 아무도 이것을 문제 삼지 않을까요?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정치인들은요, 여성을 두려워합니다. 표를 잃을까봐. 이제는 정치에서 여성이란 단어는 이미 성역이 되었어요. 헌법이 잘못되었더라도 그것을 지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 지적하는 순간 대중의 몰매를 맞으니까요. 그 결과 남성은 저희 태어나기도 전부터 있었던 법 때문에 복지에서도 법에서도 사회적 인식에서도 불리한 위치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남성에 대한 차별은 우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렇게 설계되어 있던 겁니다. 지금도 헌법 제십일 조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서 평등하다. 하지만 다른 조항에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여성의 권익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 두 조항은 충돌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쪽에선 평등을 말하지만 한쪽에선 특정 성별만 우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순은 바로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시대는 변했고요. 법은 그 시대에 따라 바뀌어야 합니다. 헌법은 남성에 대한 역차별을 정당화하는 수단이 돼서는 안 된다고요. 헌법 제삼십이 조 사 항, 삼십사 조 삼 항은 아예 삭제해버리던지 아니면 남성도 껴버리던지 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남성들이 현재 불합리함을 느끼는 이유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뿌리, 그 헌법은 우리 국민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 변하지 않아요. 정치인들은요, 눈치만 보고요, 정당은 침묵합니다. 기득권들은 이 구조를 유지하면서 이득을 챙기고요. 그렇다면 누가 바꿔야겠습니까? 이 영상을 보는 당신과 저요. 우리가 알고, 우리가 외치고, 우리가 뭉치고, 우리가 행동해야 변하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여러분. 남성부 찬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